일본에서는 아직도 이렇게 가업을 잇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배경 아니면 이유 뭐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なんでだろうね。まあ今働きに来てくれてる人たちの生活も当然僕たちは面倒を見ないといけない、守っていかなければいけない。うちのことを好きで食べに来てくださるお客さんにもやっぱり美味しいものを提供し続けたい。繰り返しですよね。何年も何年も何代も何代もっていうのが今の、まあ、この会社かなと思います。
특별한 이유가 없는 게 비결일 수도 있죠, 사실. 계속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 참치집 인터뷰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장님의 표정을 잊지 못하겠거든요. 더 돈 많이 되는 프랜차이즈 집을 하지 왜 아빠가 하던 참치집을 하냐, 뭐가 더 돈을 많이 버냐, 이게 더 돈이 돼서 이걸 하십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앉았다가 굉장히 당황하셨어요. 굉장히 당황하셔갖고 이 쳐다보는 표정이 눈동자가 흔들릴 때 그때도 제가 좀 자괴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나는 이걸 이렇게 맛있게 만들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와서 해주는 게 좋다고 느꼈던 건데 그걸 공감하지 못했던 게 아닌가.